네, 감사합니다. 아, 음반도 좋습니다, 여러분. 음반 사시면 <laughs> 음반이 한 장도 안 팔, 한 장. <laughs> 네.
이 음반에
성난 물결 파도 위에 가냘픈 조각에 이내 서름 몸을 싣고 하염없이 가는 아이야. 봄바람 꽃바람 속삭임도 역겨워 깊숙한 늪으로 덧없이 갈 건가요? 소낙비 쏟아지는 깊은 밤 갈대숲에 기약 없는 인생 항로 정처 없이 가는 아이야. 달림매야 장깨야 밝은 웃음이 역겨워.
몸을 싣고 덧없이 갈 건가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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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빨리 놀자 해달라.
감사합니다. 네. 저희 오늘 공연 마쳤고요. 그리고 내일 아까 어딨죠?
안돼 안돼.
풍남문 광장에서 네, 조그마한 집회가 있어요. 우리 세월호 희생자 가족분들도 이렇게 같이 내려오시고요. 그래서 조촐하게 추모 공연도 하고 그런 자리가 있습니다. 여러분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참석해도 좋을 듯 싶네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는 박희수, 김기수였습니다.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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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 네, 고맙습니다. 빨간 게 3지. 네. 고맙습니다. 노래 좋아요. <laughs>